두루픽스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여러분, 오늘 저 최고의 마술 어땠나요? 다른 마술사들은 절대 공개하지 않는 마술의 비밀. 오늘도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. 과학 마술의 비밀 공개!
많이 놀라셨나요? 하지만 이건 모두 과학마술이에요. 절대 귀신의 장난이 아니라는 거 잊지 마세요. 낄낄거리는 웃음소리의 정체 궁금하죠? 웃는 종이컵이 바로 범인이에요. 먼저 종이컵 바닥에 작은 구멍을 뚫어야 해요. 그리고 실을 약 30cm 정도 잘라서 한쪽 끝에 클립을 묶어요. 이번엔 반대편 실 끝을 컵 안쪽으로 넣어서 바닥에 난 구멍을 통해 밖으로 빼내야 해요. 실에 매단 클립이 컵 바닥에 닿을 때까지 쭉 잡아당기는 거 잊지 마세요.
짠! 그럼 이제부턴 내가! 여기서부턴 마술사의 트릭이 필요하니까요. 아함! 신사숙녀 여러분, 지금부터 제가 아주 재미있는 농담을 들려드릴게요. 이게 얼마나 재밌는지 이 종이컵이 다 웃을 정도라니까요. 이렇게 말해두고 실을 물에 담가 푹 적신 후에 한 손으로는 컵을 쥐고 다른 손 엄지와 검지로는 밖에 나와 있는 실을 잡아 실을 당겼다 놓았다 당겼다 놓았다 하는 거예요.
물에 젖은 실이 당겨질 때 진동이 생기는데 그 진동이 클립에도 전해져서 클립도 진동하는 거예요. 이런 진동이 종이컵 바닥에 울리면서 컵 속에 소리 파동이 생겨 종이컵이 확성기 역할을 하는 거죠.
신기하죠? 아, 잊지 마세요. 이때 꼭 재미난 농담을 먼저 해야 해요. 이렇게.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. <laughs> 정말 웃기다.
뭐 별로 무섭지는 않았지만 신기하긴 하구만. 무엇보다 내가 궁금한 건 그 꿈틀거리는 손의 비밀인데 혹시 진짜 거울 속... 에이, 아니지?
물론 아니죠. 이건 잔상효과를 이용한 과학 마술이에요. 못 쓰는 CD 한 장만 있으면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친구들과 해볼 수 있어요. 먼저 종이를 CD 모양으로 오린 다음 거기에 촘촘하게 회오리 모양의 그림을 그린 후 CD에 붙여요. 그리고 가운데 CD 구멍에 구슬을 넣어 고정해요.
이제 친구에게 집중해서 CD를 보게 하고 팽이를 돌리듯 이렇게 CD를 돌리는 거예요. 대략 1분 정도 보는 게 좋아요. 뱅글뱅글 도는 회오리 모양을 느껴보세요. 그런 다음 다른 물건이나 그림, 사진 등을 보게 해보세요. 그럼 아마도 어때 보여요? 꿈틀꿈틀거리나요? <laughs>
그만해! 우리의 뇌는 방금 전에 눈으로 본 것을 기억하죠. 그래서 그 다음에 본 것과 방금 전에 본 것을 겹쳐서 보게 되는 거예요. 이 원리로 영화나 애니메이션도 만들어지는데 여러 장의 그림을 빠르게 연속적으로 보여줘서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거예요.
꿈틀꿈틀 울렁울렁.
어? 그만 좀 하라고!